아, 네, 어서오세요. 포켓몬빵 아직 안 들어왔어요. 요즘도 포켓몬빵 드세요? 아직 안 들어왔어요. 네, 감사합니다. 어서오세요. 먹태깡 있나요? 아, 저희 먹태깡이 다 나가가지고요. 네, 아, 먹태깡 네, 다 나갔어요. 죄송합니다. 여기 전보도시락 안 들어왔나요? 아, 전보도시락! 아, 네, 지금 다 나갔어요. 예, 죄송합니다.
혹시 이 과자 뜯어서 시식해봐도 되나요?
아, 네, 물론이에요, 고객님. 시식해보셔도 됩니다. 어차피 제 것도 아닌데요, 뭐. 마음대로 하세요.
내가 사고 싶은 건 여기밖에 없네. 당신의 미소.
아, 예, 감사합니다. 예. 아, 여기도 이제 오늘하고 그만둬야겠다. 예, 고객님, 저희 지금 포토카드도 없고요. 포켓몬빵도 없어요. 예, 다 없어요. 예, 다 없어. 편의점, 네, 편의점인데 안 편리해요. 예, 불편의점이에요.
혹시 우악굿즈 이거 가져가도 되나요?
가져가면 죽여버릴 거예요, 진짜.
알바야, 전자레인지에 계란 돌리는데 소리가 왜 이러냐?
사장님, 이거 계란 너무 차가운데 전자레인지에 돌려 먹어도 되지요?
둘 다 계란을 둘 다 좋아하시나 보네요. 둘이 바꿔 먹으시면 안 돼요? 안녕하세요. 싸이 편의점입니다.
페리도두 그린 하나 주세요.
그거는 저희도 구하고 싶어요, 고객님.
안녕하세요. 혹시 여기도 해루석 포토티켓 다 팔렸나요?
저도 그거 구하고 싶어요, 고객님. 어디서 팔아요?
여기 잘생긴 알바생 어디 갔나요? 안 계시네요.
대체 있는 게 뭐유?
바로 우리 고객님들이 계시죠. 어서오세요.